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한 자매님의 놀라운 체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늘 신실한 신앙생활을 해오셨던 분이지만 어느 날 주님께서 보여주신 장면은 너무도 충격적이었고 자매님의 영혼을 완전히 바꿔놓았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 마음속에도 내려놓지 못한 어떤 상처나 이름이 있으신가요? 오늘 이야기를 통해 우리 모두가 진정한 용서와 회개의 자리에 이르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이지혜 자매님의 간증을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남양주에 사는 오십사 세 이지혜입니다. 제가 요양원에서 어르신들을 돌보며 살아온 지 어느덧 십이 년째입니다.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 일곱 시 삼십 분이면 요양원에 도착해서 어르신들의 아침을 챙기는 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기저귀를 갈아드리고 약을 챙겨드리고 식사를 도와드리는 일들. 처음엔 힘들었지만 이제는 제 삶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이 일은 제게 단순한 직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처럼 느껴졌습니다. 가끔 치매로 가족도 알아보지 못하시는 어르신이 제 손을 꼭 잡고 우리 딸 고맙다 하실 때면 눈물이 핑 돌곤 했거든요. 힘들고 고단할 때도 많았지만 누군가의 마지막 순간을 따뜻하게 해드릴 수 있다는 사실이 늘 감사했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교회에 다녔습니다. 시골 작은 교회에서 자란 저는 주일학교 때부터 예수님을 사랑해요 찬양을 부르며 컸지요. 결혼 후에는 남편과 함께 충실히 예배를 드렸고 새벽 기도회도 거의 빠지지 않았습니다. 주일 성수는 물론이고 수요 예배, 금요 철야, 성경 공부까지 교회 문이 열리는 날이면 어김없이 참석했습니다. 이지혜 집사님은 정말 믿음이 좋으시네요. 주변에서 자주 들었던 말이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그럴듯했을 겁니다. 성경도 열심히 읽었고 찬양팀에서 봉사도 했고 헌금도 꼬박꼬박 냈으니까요. 저 자신도 나는 좋은 신앙인이야 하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사실 제 마음속은 늘 목마르고 메말라 있었습니다. 기도는 습관처럼 흘러갔고 말씀을 읽어도 감동이 없었습니다. 예배 중에도 딴 생각이 들끓었고 눈물이 마르기를 오래되었습니다. 아, 또 졸았네. 오늘 설교 무슨 내용이었지? 이런 생각들이 자주 들었지만 그냥 요즘 너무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습니다. 무엇보다 제 마음속엔 끊임없는 원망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저를 오해했던 사람들, 이유도 없이 상처를 준 가족들, 심지어는 함께 예배드리던 교회 성도들까지 용서해야지 하는 마음은 늘 가지고 있었습니다. 머리로는 원수를 사랑하라 하신 말씀도 알고 있었고요. 하지만 그들의 이름을 들으면 제 가슴속이 여전히 얼어붙곤 했습니다. 특히 같은 요양원에서 일했던 김영숙이라는 동료 때문에 밤잠을 설치기도 했습니다. 작은 오해가 쌓이고 쌓여서 결국 서로 말도 안 하게 된 지 이 년. 예배당에서 만나면 억지로 웃으며 인사는 했지만 속으론 저 사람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는데 하는 생각이 자꾸만 올라왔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마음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하나님과 저 사이를 얼마나 멀게 만들고 있었는지 말입니다. 주님, 왜 이렇게 멀게만 느껴지세요? 어느 순간부터 제 신앙생활에 이상한 조짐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별것 아닌 것 같았는데 돌이켜보니 하나님께서 미리 경고의 신호를 보내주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기도를 하려고 무릎을 꿇으면 단어들이 입 주변에서만 맴돌 뿐 마음에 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런 말들이 그냥 공허하게 허공으로 날아가는 느낌이었어요. 마치 핸드폰으로 전화를 거는데 신호가 잡히지 않는 것처럼요. 찬양을 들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전엔 찬송가 한 곡만 들어도 눈물이 핑 돌곤 했는데 이젠 아무리 아름다운 찬양을 들어도 심장이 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 감동받는 걸까 하는 냉소적인 생각마저 들었어요. 예배 시간이 가장 괴로웠습니다. 목사님의 설교 말씀이 귀를 스쳐 지나갈 뿐 가슴에 박히지 않았습니다. 주변 성도들은 아멘 하며 은혜 받는 모습인데 저만 혼자 왜 이렇게 영혼이 무감각해졌지 하는 깊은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어느 새벽 기도회 때였습니다. 혼자 남아서 기도하려 했는데 갑자기 이런 고백이 튀어나왔습니다. 주님, 정말 제가 잘못된 건가요? 왜 예전 같지 않죠? 저 혹시 하나님을 잃어버린 건 아니죠? 그날 밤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저는 수많은 사람들 틈에 서 있었는데 아무도 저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제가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들리지 않았고 손을 흔들어도 보이지 않았어요. 멀리서 아름다운 빛이 비치고 있었는데 그 빛은 점점 멀어져만 갔습니다. 그리고 제 발밑을 내려다보니 깊고도 깊은 어둠의 구렁텅이가 입을 벌리고 있었습니다. 그 속에서 무언가가 저를 끌어당기고 있었어요. 꿈에서 깨어났을 때 식은땀이 온몸에 흥건했습니다. 그냥 악몽이겠지. 그렇게 넘겼지만 그 다음 날부터 제 몸은 더 무거워졌고 영혼은 더 깊은 메마름 속으로 들어간 느낌이었습니다. 요양원에서 어르신들을 돌보는 일마저 기계적으로 느껴졌어요. 하지만 그저 요즘 너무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환절기라 그런가 보다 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제게 그토록 크고 무서운 사건이 찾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평소처럼 요양원에서 근무하던 날이었습니다. 주일이었지만 교대 근무 때문에 예배를 빠지고 일해야 하는 날이었어요. 오늘은 예배도 못 드리네 하는 아쉬움을 가지고 출근했던 기억이 납니다. 오전 업무를 마치고 삼백일 호 할머니 방 청소를 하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치매가 심하셔서 종종 침구에 실수를 하시곤 했거든요. 침구를 걷어내고 새 것으로 갈아들이는 중이었는데 그때였습니다. 침구를 털던 중 먼지와 특이한 냄새가 갑자기 코로 들어오면서 목이 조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기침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점점 더 심해지면서 숨이 턱 막히기 시작했습니다. 가슴이 조여들면서 공기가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저는 어려서부터 천식을 앓고 있었습니다. 보통은 흡입기 한 번이면 괜찮아지는데 그날따라 이상했어요. 아무리 숨을 들이마셔도 폐에 닿지 않았습니다. 마치 빨대로 숨을 쉬는데 그 빨대마저 막힌 것 같았어요. 시야가 점점 흐려지고 다리에 힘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그 말을 마음속으로 간절히 되뇌며 복도 쪽으로 나가려고 했습니다. 간호사실에 가서 응급처치를 받으려고 했던 거죠. 하지만 문고리에 손을 대는 순간 제 시야가 완전히 뿌옇게 흐려졌습니다. 귀에는 점점 소리가 멀어져 갔어요. 마치 물속에 잠긴 것처럼 모든 소리가 둔탁하게 들렸습니다. 심장은 처음엔 미친 듯이 뛰다가 점점 불규칙해지더니 순간적으로 텅 하고 멈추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주님, 그 한마디를 마지막으로 의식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분명히 의식을 잃었는데 또 다른 의식이 깨어났어요. 마치 제 안에 또 다른 제가 있는 것처럼 그 다른 저는 모든 것을 선명하게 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천장 근처에서 제 몸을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바닥에 쓰러진 제 모습이 보였습니다. 얼굴은 파랗게 질려있고 호흡은 거의 멈춘 상태였죠. 내가 죽어가고 있구나. 그런데 이상하게도 두렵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제야 이 고단한 삶에서 벗어나는구나 하는 묘한 안도감이 들었습니다. 그 이후의 기억은 완전히 다른 세계의 일이었습니다. 그곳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공간이었습니다. 눈을 떴는데 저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짙은 어둠 한가운데 서 있었습니다. 아니, 서 있다는 표현도 정확하지 않네요. 그곳에는 위아래도 앞뒤도 없었거든요. 그냥 제가 어둠 속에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공기도 없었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호흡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중력도 없어서 떠있는 느낌이었지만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았어요. 소리도 전혀 들리지 않았습니다. 완전한 정적. 우주 저편보다도 더 고요한 침묵이었습니다. 처음엔 당황스러웠습니다. 여기가 어디지? 내가 어떻게 된 거지? 하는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하지만 곧 이상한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아, 내가 정말 죽었구나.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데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어요. 오히려 담담한 수용 같은 것이 밀려왔습니다. 오십 년간 살아온 삶이 이제 끝난 거구나. 그 어둠 속에서 저는 자연스럽게 제 삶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많은 시간을 내 감정과 상처에 사로잡혀 살았는지, 하나님께 온전히 마음을 드리지 못한 채 스스로만 신실하다고 여겼는지, 그 모든 것들이 파노라마처럼 지나가더군요. 정말 나는 하나님을 사랑했나? 아니면 내 자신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이용한 건 아닐까? 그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습니다. 어둠 속에서는 시간의 개념이 없었어요.
일 분이었는지 한 시간이었는지 일 년이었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어둠 속에서 제 자신과 마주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어디선가 아주 따뜻한 빛이 조용히 그러나 압도적으로 저를 향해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빛은 처음엔 아주 작은 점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점점 커지면서 어둠을 완전히 밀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빛이 단순한 물리적인 빛이 아니라는 걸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어요. 그 빛 속에는 사랑이 있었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조건 없는 완전한 사랑이 그 빛과 함께 저에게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 빛은 이 세상의 어떤 빛과도 달랐습니다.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온기와 위엄을 동시에 품고 있었어요. 차가운 불이면서도 따뜻했고 눈부시도록 밝았지만 눈을 감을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 빛을 보면 볼수록 더 보고 싶어졌어요. 그리고 그 빛이 완전히 저를 감쌀 때 저는 그 속에서 누군가의 시선을 느꼈습니다. 보이지는 않았지만 분명히 누군가가 저를 바라보고 계셨어요. 그 시선이 제 영혼을 온통 꿰뚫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분은 음성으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마음이 제 마음에 직접 전해져 왔어요. 마치 텔레파시처럼, 아니, 그보다 훨씬 더 분명하고 선명하게. 지혜야. 제 이름을 부르시는 그 음성을 들었을 때 온몸에 전율이 일어났습니다. 그 한마디 속에 담긴 사랑의 깊이와 무게가 정말 형언할 수 없었어요. 넌 나를 안다고 했지. 하지만 너는 정말 나를 알고 있었느냐? 그 질문이 제 모든 자랑과 교만을 한순간에 무너뜨렸습니다. 교회 출석 삼십 년, 봉사, 성경 공부, 새벽기도, 십일조. 그 모든 것들이 그분 앞에선 너무나도 작고 부끄러웠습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모래성을 쌓아놓고 자랑하는 것 같았어요. 나는 정말 주님을 알고 있었나? 아니면 그냥 주님에 대해 아는 것들만 머릿속에 쌓아놨던 건가? 입을 열어 뭔가 해명하고 싶었습니다. 주님, 저는 교회도 열심히 다녔고 봉사도 했고 성경도 읽었습니다. 하고 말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분의 존재 앞에서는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제 마음속 구석구석까지 다 아시는 분 앞에 무슨 핑계를 댈 수 있었겠습니까? 순간 제가 그동안 얼마나 피상적으로 신앙생활을 해왔는지 깨달았습니다. 십자가, 구원, 사랑, 이런 단어들을 입으로는 수없이 말했지만 정작 그 의미를 가슴 깊이 체험한 적이 있었나 싶었어요. 그분의 그 한마디에 제 인생이 송두리째 흔들렸습니다. 그분의 손짓 하나에 제 인생의 장면들이 마치 쓰리디 영화처럼 생생하게 펼쳐졌습니다. 하나하나가 너무나 선명해서 마치 지금 다시 그 순간을 살고 있는 것 같았어요. 가장 먼저 떠오른 건 같은 요양원에서 일했던 김영숙 동료였습니다. 이 년 전 그날이 생생히 재현됐어요. 제가 실수로 할아버지의 약을 잘못 준비했는데 영숙 씨가 그걸 지적하면서 다른 동료들 앞에서 말한 거였어요.
이지혜 씨, 이건 혈압약이 아니라 당뇨약인데요. 이런 실수하면 큰일 나는 거 아세요? 그때 저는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다른 동료들이 보는 앞에서 지적당한 것도 그렇고 정말 큰 실수를 할 뻔했다는 것도 그렇고, 하지만 그 이후에 제가 어떻게 했는지도 그 장면에서 다시 봤어요. 겉으로는 고마워요. 덕분에 큰일 날 뻔했네요. 하고 웃으며 말했지만 속으로는 꼭 저렇게 사람 많은 데서 말해야 했나? 살짝 말해줄 수도 있었잖아 하며 씨앗 같은 미움을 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씨앗은 점점 자라서 나중에는 영숙 씨가 하는 모든 말과 행동을 부정적으로 해석하게 만들었습니다. 영숙 씨가 웃으면 가식적이야. 친절하게 굴면 뭔가 꿍꿍이가 있나? 심지어 아픈 어르신을 정성껏 돌보는 모습을 봐도 저건 다 보여주기식이야 하고 생각했던 거죠. 난 이미 용서했어 라고 입으로는 말했지만 마음속에선 여전히 그녀를 미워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영화의 몽타주처럼 수많은 장면들이 연달아 펼쳐졌어요. 남편이 교회 봉사 때문에 늦게 들어온다고 짜증을 냈던 일, 교회에서 제 의견을 무시했던 권사님을 속으로 비난했던 일, 요양원에서 까다롭게 구는 보호자 가족을 정말 이기적이야 하고 미워했던 일들, 그 모든 사람들의 이름이 제 가슴 속에서 차례로 불려졌습니다. 영숙 씨, 박 권사님, 그리고 심지어 제 남편까지도. 아니에요, 주님. 저는 용서했어요. 정말 용서했어요. 그렇게 마음속으로 외쳤지만 그분은 슬픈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지혜야, 입술의 용서와 마음의 용서는 다르단다. 너는 용서한다고 말했지만 실제로는 그들을 향한 사랑이 메말라 있었구나. 그리고 마침내 주님께서 저에게 충격적인 장면을 보여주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매 일 분마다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스스로의 미움과 용서하지 못한 마음 때문에 지옥으로 떨어지고 있단다. 그들은 예배했고 성경도 읽었고 봉사도 했지만 사랑하지 않았고 진심으로 용서하지 않았다. 주님이 보여주신 첫 번째 장면은 어떤 교회 장로님이었습니다. 사십 년간 장로로 섬기며 교회를 위해 헌신했던 분이셨어요. 그런데 이십 년 전 사업 파트너가 배신해서 큰 손해를 본 이후 그 사람에 대한 분노와 원한을 놓지 못하셨던 거예요. 주님, 저는 교회를 위해 평생을 바쳤습니다. 그분이 그렇게 호소했지만 그 마음속에 자리 잡은 미움의 독이 모든 선행을 무효화시켜버렸다고 하셨어요. 그분은 죽은 뒤에도 그 사업 파트너와 영적으로 묶여서 끝없는 고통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보여주신 건 어떤 권사님이었어요. 성가대를 삼십 년간 인도하시고 성경을 다 외우실 정도로 말씀을 사랑하셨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래전 친정언니와의 갈등으로 생긴 상처를 끝까지 품고 사셨던 거예요. 언니가 먼저 사과해야죠. 제가 왜 먼저. 그런 마음으로 평생을 사시다가 결국 진심으로 용서하지 못하고 생을 마치셨대요. 그 결과는 저주 같은 외로움과 영적 고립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그렇게 많이 찬양했던 분이 정작 사랑하지 못해서 어둠 속에 갇혀 계셨어요. 그분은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지혜야, 용서는 선택이다. 기억을 지우라는 것이 아니다. 사랑을 다시 흘려보내라는 것이다. 진짜 용서는 그들의 잘못을 잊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축복할 수 있을 때 완성되는 것이란다. 하지만 주님, 그들이 먼저 잘못했는데요. 제가 그렇게 말하려는 순간 그분의 음성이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너희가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았을 때 내가 너희가 먼저 사과하라고 했더냐? 나는 오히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라고 기도했다. 그 말씀에 저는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의미를, 그 사랑의 깊이를 그제야 조금이나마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분은 덧붙이셨습니다. 너는 돌아가야 한다. 이것을 전해야 한다. 지금도 내 교회 안에는, 내 자녀들 중에는 용서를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복수심과 미움에 붙잡혀 있는 이들이 너무나 많다. 진정한 자유는 용서에서 시작되는 것임을 그들에게 전해야 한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 솔직한 고백이 터져나왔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이렇게 직접 경험하고 나니 다시 그 메마른 세상으로 돌아간다는 것이 너무나 두려웠거든요. 이 평안, 이 사랑을 다시는 놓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부드럽게 제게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이곳이 제 영원한 집이지만 지금은 돌아갈 때라고, 제게 해야 할 중요한 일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주님께서는 제게 놀라운 장면을 더 보여주셨습니다. 한국의 수많은 교회들이 펼쳐졌습니다. 그 안에서 예배드리는 성도들의 모습이 보였는데 주님의 눈으로 보니 너무나 안타까운 광경이었어요. 겉으로는 경건해 보이지만 마음속에는 시기, 질투, 분노, 미움이 켜켜이 쌓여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어떤 집사는 심연제 같은 구역 성도를 미워하고 있었고, 어떤 권사는 목사님에 대한 불평이 마음속에 가득했으며, 어떤 청년은 부모님을 원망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있었습니다. 주님의 마음이 제게도 전해져 왔어요. 그 아픔과 안타까움이 정말 견딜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주님께서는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교회가 아프다고, 주님의 자녀들이 서로 사랑하지 못해서 괴로워하고 있다고, 그들은 천국 가기를 원하지만 천국을 사는 법은 모르고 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에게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며, 미움은 독이고 용서는 해독제라고, 그리고 사랑은 명령이 아니라 축복이라고, 사랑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다운 자녀가 되고 주님의 형상을 닮아간다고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다시 살아야 하는 이유를, 이 메시지를 전해야 하는 사명을, 제가 과연 그 일을 잘 할 수 있을지 두려웠지만 주님께서는 걱정하지 말라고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지금도 제 가슴에 생생히 남아 있습니다. 진정한 부활은 죽음에서 깨어나는 것이 아니라 미움에서 사랑으로 깨어나는 것이라고 하셨어요.
그 말씀이 끝나자마자 그 아름다운 빛은 천천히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주님이 가시면 안 된다고 마음속으로 외쳤지만 주님의 음성이 점점 멀어져 갔어요. 하지만 주님께서는 마지막까지 당신이 항상 저와 함께 계실 것이며 제가 사랑하고 용서할 때마다 그곳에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시 그 깊은 어둠 속으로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깊은 바다 속으로 가라앉는 것 같았어요. 점점 더 깊이, 더 깊이. 그러다 갑자기 숨이 거칠게 들이켜지며 가슴이 고통스럽게 요동쳤습니다. 마치 물에 빠진 사람이 겨우 수면 위로 올라와서 숨을 쉬는 것 같았어요. 눈을 떴을 때 하얀 천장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마스크를 쓴 간호사의 얼굴이 제 위에 있었어요. 간호사가 제 이름을 부르며 정신을 차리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여기가 어디인지 물어봤고 간호사는 응급실이라고 대답했어요. 천식 발작으로 의식을 잃었으며 정말 큰일 날 뻔했다고 하더군요. 그제야 제 상황을 파악할 수 있었어요. 요양원에서 일일구가 출동해서 병원으로 실려온 거였죠. 의사 선생님이 와서 설명해 주시길 약 십오 분간 의식을 잃었었다고 하더군요. 겨우 십오 분. 그 짧은 시간에 제가 경험한 일들을 생각하니 정말 믿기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모든 게 꿈이나 환상이 아니라는 걸 제 마음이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누군가 제 손을 꼭 잡고 있었어요. 돌아보니 남편이었습니다. 눈이 빨갛게 충혈되어 있었어요. 남편은 정말 큰일 날 뻔했다며 의사가 몇 분만 늦었어도 위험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숨을 쉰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깨달았습니다. 심장이 뛴다는 것, 살아있다는 것, 그 모든 게 기적이었어요. 그 자리에서 저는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주님께 살려주신 것과 사명을 주신 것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드렸어요. 그날 이후 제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병원에서 하룻밤 지내고 집으로 돌아온 저는 즉시 주님께서 말씀하신 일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가장 먼저 동료 영숙 씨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손이 떨려서 번호를 누르기도 힘들었지만 용기를 내어 전화를 걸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품고 있었던 모든 미움을 고백했습니다. 이 년 동안 겉으로는 괜찮은 척했지만 속으로는 얼마나 원망하고 미워했는지, 얼마나 부끄럽고 잘못된 일이었는지 솔직하게 털어놨어요. 전화기 너머로 영숙 씨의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분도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말하지 말았어야 했다고 미안해했습니다. 우리는 그날 전화로 삼십 분 넘게 울면서 대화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주일 교회에서 만났을 때는 진짜 자매처럼 서로를 끌어안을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엔 교회에서 저를 무시했던 박 권사님께도 찾아갔습니다. 그분이 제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으셨을 때 속으로 얼마나 원망했었는지 고백하며 용서를 구했어요.
권사님은 깜짝 놀라시며 오히려 그때 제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다고 사과해 주셨습니다. 요양원에서 까다롭게 굴었던 보호자 가족들에게도 마음을 바꿔 다가갔습니다. 이분들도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거구나 하고 이해하게 되었어요. 제가 먼저 따뜻하게 대하니 그분들도 점차 마음을 열어주셨습니다. 심지어 제 남편에게까지도 그동안 품었던 작은 불만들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했습니다. 남편은 당황해하면서도 자신도 부족했던 점들을 이야기하며 서로 껴안고 울었어요. 처음엔 정말 힘들었어요. 자존심도 상했고 왜 제가 먼저 사과해야 하나 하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하지만 그때마다 주님의 음성이 마음속에 울려 퍼졌습니다. 진짜 자유는 용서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하신 그 말씀이요. 그리고 정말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한 사람씩 용서하고 화해할 때마다 제 마음이 점점 가벼워졌거든요. 마치 무거운 짐을 하나씩 내려놓는 것 같았어요. 가장 놀라운 변화는 제 신앙생활이었습니다. 그동안 메말라 있던 기도가 다시 살아났어요. 말씀을 읽을 때마다 눈물이 핑 돌았고 찬양을 들으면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예배 시간에도 주님의 음성이 선명하게 들려왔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을 보는 눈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저 사람이 나한테 뭘 잘못했나 하는 시각으로 봤다면 이제는 저 사람도 상처받은 영혼이구나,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으로 보게 되었거든요. 요양원에서도 변화가 일어났어요. 짜증내는 어르신들을 볼 때도 아, 얼마나 외로우시고 아프실까 하는 마음이 먼저 들었습니다. 치매로 힘들어하시는 할머니들을 돌볼 때도 이전보다 훨씬 더 따뜻한 마음으로 섬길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사람들에게 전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주님께서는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길 원하신다고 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교회 안에서 많은 분들이 자신은 잘 믿고 있다며 자기 만족 속에 갇혀 계십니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어딘가에 쌓여있는 미움과 용서하지 못한 감정들이 우리를 하나님과 멀게 만들고 있어요. 저는 봤습니다. 그 미움 하나가 얼마나 많은 이들을 천국 문턱에서 돌려세우는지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도 놓지 못한 누군가의 이름이 있다면 오늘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해보세요. 용서는 약함이 아니라 진짜 강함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천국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진정한 부활은 죽음에서 깨어나는 것이 아니라 미움에서 사랑으로 깨어나는 것입니다. 제게 이런 귀한 체험을 허락하시고 용서의 기적을 경험하게 해주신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제 남은 인생은 이 사랑을 전하는 일에 바치고 싶습니다. 오늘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용서는 약함이 아니라 진짜 강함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천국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진정한 부활은 죽음에서 깨어나는 것이 아니라 미움에서 사랑으로 깨어나는 것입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미움의 사슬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